히히히, 맛있겠다. 우와. 매운탕. 와우. 파프리카네.
아이고, 아이고. 문 열어놔서 그럴까.
재치기 엄청 하는구만.
이제 문 안 열어줘. 오줌이든 똥이든 마려우면 네가 알아서 나가. 그치?
할로윈 펑킨 양이 맘에 들어? 숨숨집 맘에 들어? 슈숑? 귀여워라. 동글아, 동글아 자니? 안 자는 것 같은데. 너 안 자면서 왜 안 봐? 귀염둥이 녀석.
간식 안 줬다고 삐져가지고. 으휴, 간식 안 줬다고 삐졌어. 으휴, 뭔 살아, 뭔 살아. 요즘에 동글이한테 간식을 좀 많이 줬거든요. 간식을 많이 준 이유가 얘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병원에서 약을 타왔단 말이죠. 근데 그 약을, 가루약을 주셨어요. 이게 얘기 풀자면 엄청 긴데 아무튼 결국에 빈 캡슐에다 약을 넣어서 약을 먹였거든요. 근데 얘도 빈 캡슐 약을 먹는 게 처음이니까 간식이랑 같이 이제 먹으면서 좀 훈련을 하려고 연습을 시키고 그랬는데 그 와중에 이제 간식을 주기적으로 비슷한 시간대에 먹게 된 거죠. 왜냐면 약을 하루에 2번씩 먹어야 되거든요. 그래가지고 12시, 낮 12시 한 번, 밤 12시 한 번 이렇게 먹었는데 그러니까 얘 딴에는 이제 스케줄이 생긴 거죠. 낮 12시에 간식 한 번, 밤 12시에 간식 한 번 이런 식으로. 그래가지고 그걸 줬더니 다른 시간에도 먹고 싶으니까 자꾸 간식을 달라고 우는 거예요. 근데 간식을 달란 대로 다 줄 순 없잖아요? 안 된다고, 안 된다고 하다가 자꾸 우니까 이제 무시를 했죠. 그랬더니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자네요. 그래, 차라리 잠을 자라.
오, <gasps> 완전 야생의 고양이. 오, 오, 또또또또또. 아차차차차. 아차차차차차차.
오, 동글아 추워? 아이, 하품.
동글이 발가락, 동글이 젤리.
귀여운 녀석.